호빵이 조금 낭만 있긴 해. 왜냐면은 그 김 모락모락 나는 그 호빵 하나 호호 불어가면서 쪼개가지고 막 나눠 먹고 친구들이랑 그 낭만이 있거든. 호빵맨 있잖아, 호빵맨. 계란빵맨 있어? 계란빵맨 없잖아. 호빵맨, 앙팡맨 있잖아, 앙팡맨. 이거 얼마나, 이거, 아, 이거 맛있어 보이잖아. <laughs> 자기 뇌수 떼주는 거. 잔인한 연출인데 어렸을 때는 되게 맛있어 보였어. 왜냐면은 설정상 엄청 맛있는 거야. 그래서 자기 배고픈 아이를 보면은 이렇게 머리 뜯어주면은 아이가 막 먹어보고 와 너무 맛있다 이래. 그래서 더 떼주면 여기 떼주고 여기 떼주고 이러거든. 얼마나 맛있으면 저럴까 궁금한데 되게 잔인하죠. 뇌가 이렇게 뇌수를 떼주는 건데 전두엽을 떼주는 거야. 이게 내 전두엽이야 이러면서. 식빵맨이 미남의 대명사죠 여기서. 짤랑이의 그 내연남. 옛날에 얘기했지만 짤랑이가 세균맨이랑 동거하면서 식빵맨 좋아하고 자꾸 따라다닌다는 거. 구운 식빵맨. 나눠주기도 하나? 그러고 보니까 호빵맨은 머리 떼주는데 얘가 뭐 해주는 거 못 봤어. 얘 우유 주는 거밖에 못 봤어 나는. 카레빵맨은 카레를 토하거든? 그거 주거든? 얘는 지 머리 떼줘? <laughs> 아, 원작에서는 자기 얼굴을 토스트로 <laughs> 만든 다음에 한 장씩 뜯어준대. 호빵맨은 얼굴을 교체하는데 식빵맨이랑 카레빵맨은 얼굴 교체 안 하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카레빵맨은 카레를 충전한 건 기억나. 맞아, 봐봐. 내 말 맞지? 카레를 채우는 묘사가 나온다. 카레빵맨은 카레를 충전을 해. 근데 식빵맨은 아예 없어 그게. 안 보이는 곳에서 얼굴을 교체한다. 아, 나름 미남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미지 관리를 하는구나. 호빵맨은 딱히 비주얼 캐릭터가 아니니까 얼굴 떼주든 갈아치우든 상관 안 하는데, 여기서 비주얼 원탑이니까 식빵맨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제 지금 메이크업 수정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안 보이는 곳에서 교체하는 거죠. 어느 에피소드에서 식빵맨과 짤랑이가 결혼할 수 있는지 질문했는데 빵과 균끼리는 못한다. <laughs> 그렇지. 식빵맨이 발효되지. 짤랑이 만나면은 썩어버리죠 곰팡이가. 그러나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열린 판단. 약간 이런 거 아니야? 그 주토피아 그것처럼 열린 결말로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니야? 짤랑이의 발렌타인 편에서 세균맨이 만든 성별이 바뀌는 약으로 여자 같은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다. 아, TS 당했어? 식빵 걸이 됐나봐요. 식빵 우먼. 메론빵맨도 있거든요? 근데 충격적인 거, 메론빵맨이 아니야, 소녀야. 메론빵 소녀입니다. 메론빵맨으로 알고 있었어 나도. 근데 어느샌가부터 소녀로 바뀌었어. 커엽죠? 메론판나. 메론 온나야? 메론빵 온나여가지고 메론빵나야? 롤빵 소녀. 아, 얘가 롤빵 소녀였구나. 서브 히로인이라고? 버터 누나가 메인 히로인이었어? <laughs> 몰랐는데. <laughs> 여동생 포지션. 호빵맨의 여동생 포지션이야? 얘도 대가리 떼주나요? 안 떼주나 보네요. 왜 멜론빵 소녀는 대가리 안 떼줘? 멜론빵 얘도 배고픈 친구 보면 머리 떼줘야지. 아무튼 호빵.